오늘은 이사야 구 장 육 절의 말씀을 그의 이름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설교의 마지막 요점인 예수 그리스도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시다 라는 내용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아멘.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는 말을 숙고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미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했습니다. 한 아기가 영존하시는 아버지로 불리는 이유는 그분이 아버지로서 죽거나 자기 직무에서 물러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계속해서 자기 백성의 연합적인 대표이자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기독교 복음과 진리 체계의 창시자이십니다. 그분은 주교들이나 교황들이 그분의 대리자로서 지위를 차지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참된 생명의 수여자이시며 그분의 상처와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가부장적인 왕으로서 다스리시며 여전히 가정의 자애로운 머리이십니다. 그러한 모든 의미에서 그분은 아버지로서 살아계십니다. 여기에 우리를 즐겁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분은 결코 죽지 않으시며 자녀들이 없는 상태로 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결코 자기 자녀들을 잃지 않으십니다. 만일 그분의 교회가 멸망할 수 있다면 그분은 아버지가 아니실 것입니다. 아들 없이 어떻게 아버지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것은 그분이 자기 자녀들에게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는 사실입니다. 만일 당신이 이러한 관계 속으로 들어와 그리스도와 연합하였다면, 그리고 그분의 옷자락으로 감싸졌다면 당신은 그분의 자녀이며 따라서 당신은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언제나 아버지이시듯 우리는 언제나 그분의 자녀입니다. 그분은 자기를 의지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아버지이시며 어느 한순간에도 자녀들 중 어느 한 사람에게라도 아버지이시기를 포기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은 고통 중에서 이곳에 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여전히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당신의 영혼은 많은 것으로 눌리고 의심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참된 아버지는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이시고 자녀들에게 자애로운 분이시기에 당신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분이 당신을 도우실 것입니다. 그분에게 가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그분이 육신으로 계실 때처럼 여전히 부드럽고 인자한 친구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그분은 영원한 제도의 창시자이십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는 말씀을 대할 때 저는 그분이 영원한 체계의 설립자시라고 생각했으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아, 그렇다면 기독교라는 종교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자, 예수님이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면 그분 안에 있는 진리가 사라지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휴 레티머가 리들리를 격려하면서 했던 말을 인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리들리 선생, 용기를 내십시오. 우리가 이 시대에 영국에서 들고 있는 이 하나의 촛불은 결코 꺼지지 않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그 시대에 결코 꺼지지 않는 하나의 촛불을 밝히셨습니다. 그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마치 진리의 눈송이 하나를 굴리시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눈송이가 높은 산에서 어떤 일을 일으키는지를 압니다. 아마도 새의 날개가 그것을 구르게 하고 그것이 또 다른 눈송이들과 계속해서 결합하다가 그것이 내려올 때는 커다란 눈덩이가 되어 구릅니다. 점차 그것은 험한 바위들을 뛰어넘고 갈수록 점점 커져서 마침내 얼음과 눈이 뭉쳐진 거대한 덩어리가 되어서 눈사태를 일으키고 또 계곡을 채우고 그 앞에 있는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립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영원하신 아버지도 강력한 힘으로써 강력한 교훈의 덩어리들을 뭉치게 하여 계속해서 커지도록 하십니다. 그리하여 마침내는 그것이 저항할 수 없는 눈사태처럼 굴러내려와 바티칸의 궁전들과 로마의 탑들 위로 떨어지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에 또한 마호메트의 모스크들과 우상의 신전들이 그 엄청난 무게에 짓눌려 붕괴될 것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께서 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분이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신 것은 그분이 자기의 모든 백성에게 아버지이시며 또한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아담이 자기 아들들과 딸들에게 물려준 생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오직 지상의 생명뿐이니 거품 같은 생명, 녹아 사라져버린 생명이 아닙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에 자기 자녀들이 아무도 죽지 않은 것을, 자기 아들들과 딸들 중에서 아무도 잃은 자가 없음을 보실 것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시니 그들도 역시 사는 것입니다. 그분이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시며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고 호흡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본문의 진리와 관련된 이는 진정 복된 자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까? 다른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자, 오늘까지도 어떤 신학자들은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 덕택에 언약의 권리를 가지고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유대인의 방식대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태어나면서 교회에 속하였다라는 이유로 세례받을 권리가 있고 교회의 지체들이라고 합니다. 예, 저는 사람들이 태어나면서 교회에 속하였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 그러나 누구도 여러분을 속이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것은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당신은 거듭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비록 당신의 어머니가 천국에 있는 성도라고 해도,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가 분명히 하나님의 사도라 해도 당신은 그것에서 아무런 유익을 얻지 못합니다. 당신 스스로가 거듭나지 않았다면 오히려 그 사실로부터 엄숙한 책임이 뒤따를 것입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돌들을 일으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 멀지 않은 과거에 우리는 이 예배당에서 아주 기억에 남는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때로는 어떻게 불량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때로는 경건한 부모의 자녀들이 마음의 완고함 속에서 죽도록 버려두시는지를 말입니다.
마을에 너무나 철저히 타락하여 사탄의 이름으로 불리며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뱃사람이었습니다. 마침 또 다른 선원이 있었는데 그는 출항한 어떤 배의 모든 선원들을 회심에 이르게 한 통로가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와 함께 항해하기를 바랐는데 그를 시험하여 그의 신앙을 깨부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최선을 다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런던에 다가오고 있을 때 그의 친구가 그에게 태버너클 교회에 함께 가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제 설교를 듣는 것에 거부감이 없었습니다. 마침 제가 그가 살았던 마을 근처에서 자랐기 때문입니다. 이 사탄이 주일 아침에 이곳으로 왔고 그때 말씀이 이 악의 화신 같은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일부는 그날 그 사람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는 앉아서 설교를 듣다가 흐느껴 울었습니다. 너무나 상심하여 그는 이런 말 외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있어요. 내가 밖으로 나가는 것이 좋겠어요. 하지만 그의 동료가 그를 나가지 못하게 붙들었습니다. 그날 그 사람은 영원한 아버지에 의해 다시 태어나게 되었고 지금까지도 살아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진실한 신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 있으며 교리에 대한 지식에서도 아주 분명합니다. 악한 길에서 가능한 모든 악을 행하던 한 사람이 여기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 주셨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중에서는 아브라함을 아버지로 둔 사람, 곧 경건한 사람들을 친족으로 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까지 들어온 모든 설교로 인해 오히려 갈수록 완고해지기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시어 구원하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아버지를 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영적인 부성애를 얻으십시오. 아마 여러분 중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 우리는 우리의 선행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자, 글쎄요. 그렇다면 아담이 당신의 아버지이겠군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잘 아시기 바랍니다. 아담은 낙원에서 쫓겨났습니다. 또한 당신은 결코 그곳에 들어가도록 허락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담은 그의 모든 소망을 잃어버렸으니 당신도 당신의 소망들을 잃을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오호라, 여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른 아버지를 둔 것에 대해 저는 두렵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그의 일을 너희도 하느니라. 자, 간음이나 부정이나 도둑질과 같은 공개적인 죄 행실뿐 아니라 그리스도께 대한 반대 역시 명백히 마귀에게 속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불신앙이야말로 마귀의 가장 큰 일입니다. 만약 당신이 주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오늘 밤 잠자리에서 무릎을 꿇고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아버지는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옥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피로 나아가서 당신의 모든 불의가 씻음을 받도록 간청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당신은 그 영존하시는 아버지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당신이 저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셨으니 제가 당신을 사랑하며 당신의 이름을 찬미하나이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는 복음과 믿음의 아버지이시고 자기와 연합된 백성의 머리이십니다. 또한 생명을 주시는 아버지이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살아계셔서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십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인한 거듭남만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자녀들이 되게 합니다. 이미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면 한순간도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영존하시는 아버지로서 여전히 살아계셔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며 도우시고 돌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의 영존하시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는 결코 자기 자녀들을 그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고 또 잃어버리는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라 하여금 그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사랑의 줄로 붙잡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요, 믿음의 창시자요, 또 우리의 생명의 주로 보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설교를 듣는 모든 이들에게 참된 구원의 은혜를 주시옵고, 이미 구원의 은혜가 있는 자들에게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확신을 더하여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존하시는 아버지를 누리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